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롭고 행복하고 풍성한 추석 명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장거리를 이동하시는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추석 음식을 많이 드실 텐데 소화 잘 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마 지금 온 가족들이 다 모여 계실 텐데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이 되는 시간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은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경험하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함께 있는 가족들이 다 나를 지탱해주고 나의 힘이 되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가족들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은혜로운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도 명절이 나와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3대 명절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명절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기 위한 장치로 사용되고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니까 오랜만에 가족들과 화목을 누리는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명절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명절 인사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이번 2024년도 추석 명절 연휴가 가족들과 은혜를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는 풍성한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